일정 광고 드리고 이렇게 저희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두 번 이렇게 강의가 있었는데 지난 저녁 강의 최영철 목사님께서 잘 해주시고 어제 밤늦게 12시 넘어서 카톡이 와서 이렇게 보잘것없는 종을 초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귀한 목사님들과 교제해서 너무 감격되고 본인도 좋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오늘 이렇게 목사님 사모님 많은 이렇게 질문이 나왔다면 목사님이 또 이렇게 참 친교하는 좋은 강의를 해주셨어요. 우리 다시 한번 김동영 목사님께 박수를 감사드립니다. 일정 광고를 드립니다. 저희가 강의 시간을 잘 이렇게 엄수해 주셔가지고 지금 시간이 정말 12시부터 저녁 식사 예정인데 조금 자유시간을 가지고 내려가시면 되고, 6시간 동안이 실질적인 자유시간입니다. 조금은. 그래서 저녁 식사 시간이 6시인데 아마 5시부터 식사 준비를 하고 그 사이에는 그룹별로 가족별로 좋은 시간 갖고, 한 가지 사모님들이 목사님들이 전달하셨겠지만 내일 아침까지 2박 3일 폐예배일 예정이었는데 대부분 숙박이 외부에 있고 또 아침에 여기 다시 집결해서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게 큰 의미가 없다고 해서 목사님들이 만장일치로 오늘 저녁에 폐예배 겸 여기서 이제 숙박을 하셔도 되지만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저녁 시간이 6시고 끝나면 7시에 폐예배를 드리고 레크레이션을 이렇게 합니다. 레크레이션을 밀도 있게 하고 선물도 많이 준비했고, 모든 일정이 다 끝난 후에 2박 숙박한 그 가정당 또 저희들이 후원비를 다 드릴 수 있게 돼가지고 2박 숙박한 그 호텔에서 주신 분들 꼭 최후까지 남으셔서 좋은 시간 교제하시고 이렇게 숙소로나 아니면 일정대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광고고 또 원거리에서 우리 이재호 목사님께서 지금 오셨어요. 오셔서 우리가 한번 인사하시고, 이영원 전도사님 또 가정에서 지금 오신 것 같은데 우리 한번 박수로 한번 환영.
예, 우리 이재훈 목사님 오셨고 이영원 전도사님 또 오셨는데 먼 거리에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기 한국에서 아주 최고급 VIP에만 드리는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은 다 받으셨거든요. 특별합니다. 기대하실 만한 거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오후 시간에 같이 바람 쐬러 가시면은 커피는 제가 사도록 하겠고요. 네, 저녁 때 또 식사하실 때도 제가 커피를 저기 투고해 와서 박스 커피 해갖고 이렇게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전 지금 밥 먹으러 가면 되는 거죠?
12시.
12시. 예, 좀 교제하시다가 식탁에서 식사하시겠습니다.